대한민국에서 이게 없어져야 될 스포츠 하나가 이게 뭐 야구입니다. 야구. 아, 야구 얘네들 경기 끝날 때까지 치어리더보다 땀 덜 흘리는 스포츠가 구기 종목 중에 있나요? 미국의 뭐 미식축구? 아, 미식축구는 더 흘리지. 레저죠, 레저. 스포츠가 아니라. 그냥 뻥하니 있다가 지차려, 지차려 오면 그냥 휘두르면 되고, 외야 수비 나와가지고 공 안 오면, 공 안 오면 그냥 뻥하니 서 있다 들어오면 되고. 제가 진짜 한일전을 제가 보면서 이게 느낀 게, 아, 사람이 나이가 이 먹으면 그것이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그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것. 그걸 바로 꼰대라 그럽니다. 꼰대와 아집. 이거는 아버님이 있는 사람은 다 알아요. 아버지가 있는 사람은. 남자는 육십이 넘으면 자기가 틀렸다는 걸 알아. 그런데도 음, 그냥 그건 그건 해야 된다 하면서 끝까지 꼰대를 부려요. 그래서 나이 그거 나이 한 오십, 육십 된 분들한테 모였을 때 말해봐요. 공감을 이빠야지. 근데 이게 왜, 이게 왜 카메라 안 움직이는데, 어, 뭐야? 이게 왜 움직여? 아무튼, 그, 다 공감을 하지. 응? 이거 좀 조절을, 이거 블랙베리 핸드폰 웃기네, 이거. 그 꼰대라 그럽니다, 꼰대. 하, 믿음의 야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휴. 박병호 선수는 빠른 공을 못 치는 선수예요. 아니, 아니 모든 선수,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선수가 빠른 공은 아예 대처를 못 해요. 아니, 포크볼 백사십오 킬로미터 던지고 막, 아, 직구 백오십육 킬로미터 들었는데 그걸 어떻게 쳐. 근데 그걸 좀 칠 수 있는 타자들이 몇 명 있어. 김현수 선수 같은 경우는 공을 끝까지 못 치잖아요. 물론 메이저리그에서 김현수 선수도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김현수 선수는 쳤어요, 좀. 근데 박병호 선수는 일 할 쳤어, 일 할. 빠른 공을 못 치는 애들이라니까, 우리나라의 대다수 선수들이. 어, 그 백삼십 킬로미터 직구 던지는 걔도, 어? 지금 십 승 이상 하는 이 리그에서 뭘 어떻게, 아, 못하는 애 보고 자꾸 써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 공을 못 치는 애라니까? 근데 무슨 믿음의 야구 드립치면서 걔를 계속 기용하면 걔가 치냐? 어? 야, 수학 함수 문제 내놓고 그거 못 푸는 애한테 계속 풀으라고 계속 해봐. 아, 그 멘탈만 나가지. 그래, 안 그래? 아, 컴퓨터 조립 못하는 애한테 컴퓨터 부품 갖다 줘. 빨리 조립해! 빨리 조립해! 빨리 조립해! 하는 거 똑같은 게, 뭐가 다릅니까? 똑같지? 참, 어이가 없어가지고. 자, 이번 한일전을 보면서 꼰대 야구와 우리나라 진짜 스포츠 저기 노장들, 소위 뭐 원로들, 근데 얼마나 꼰대 아집이 많은지 제가 여실히 느꼈습니다. 아니, 메이저리그에서 일할 쳐가지고 전 국민이 다 알잖아요. 응? 빠른 공은 아예 못 친다는 거를. 그런데 그거를 계속 기용을 왜 하냐고. 내 어이가 없어요. 그런데 더 이 비난을 받는 건 강백호 선수는 치더라고. 보니까 쳐요. 대처를 해. 아, 근데 그 전날 황정현 선수도 홈런 쳤잖아요. 근데 왜 <laughs> 걔네들 안 쓰냐 이거지. 아, 근데 그러니까 비난을 받는 거지. 아유, 이 꼰대 야구시야. 꼰대 야구. 아, 진짜. 예전에 축구가 그랬죠. 우리나라 축구가. 우리나라 축구가 예전에 고정운, 서정원, 뭐, 이름값 하는 국내 스타, 국내용. 걔네들 맨날 월드컵 때 뽑았잖아요. 그래서 맨날 십육 강 탈락하고, 삽질해대고, 응? 국내에서만 이름 겁나 높지. 해외 나가면 겁나 못하는 애들. 그러다가 히딩크가 왔죠. 히딩크가 왔더니, 아, 이런 병신 같은 것들이. 아니, 얘가 더 잘하네? 얘가 훨씬 더 이 조직력이 좋은데? 근데 왜 얘 이름값 썼다고 얘를 써? 그래서 다 바꿨잖아요. 아, 그래서 그렇게 혁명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? 야구도 지금 히딩크처럼 국가대표로 외국인이 와야 돼요. 근데 실력 위주로 딱 뽑아야죠. 빠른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타자를 뽑아야지. 그냥 이름값 한다고 뭐 국내에서 이름값 된다고 막 어? 양의지 뭐 어 저기 뭐야 어? 박병호 막 이런 애들 뽑아가지고 막 꾸려가서 하니까 맨날 털리는 거지. 미국은 뭐 미국은 메이저리그 나오지도 않았고, 일본도 제가 보니까 일 군 베스트라인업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. 대만 <laughs> 아니 대만 아 본업이 야구 선수도 아닌 애한테 그렇게 심각하게 털리는 애들이 뭘 금이하냐 같은 드립을 하고 있어. 이 야구가 이렇게 이번에 포상금 칠억 받는다 그러는데 이렇게 못하는데도 이렇게 돈은 또 겁나게 보니까 전 국민적 공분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응? 아니 기, 그 김연아 선수나 정찬성 선수나 김연경 선수처럼 아 전 세계 탑급이면은 말을 안 해. 쩌리들이 또 돈은 또 겁나 벌어요. 그러니까 빡 털지. 안 그래? 아유. 제가 이제 김정은 권력을 만약에 어 우리나라에서 딱 일주일만 가지게 된다. 야구 바로 폐지시킵니다. 이거는 상대적 위화감이지. 이렇게 대충 설렁설렁 뛰고 와도 일반적인 우리 그 공장이나 이런 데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평생 만져도 못 만질 돈을 만지고 와. 그냥 휙 벌어요. 아니, 사회적 위화감 조성이지. 다 없애야 돼. 근데 사람들이 보는 걸 어쩌냐. 뭐 인기가 있는데 어쩌냐. 야구 없애봐. 그럼 다른 거 봐요. 야구는 이거 없어져야 돼. 아니면 아 저기 외국인 용병을 갖다가 그냥 제한을 풀어요. 제한을 풀어가지고 그냥 실력대로 그대로 뽑게. 외국 용병 무제한으로 두는 거지. 다 떨어져 나가게. 아 진짜 씨. 겁나게 못하면서 돈을 또 그렇게 많이 받아요. 믿음이하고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유.